안녕하세요. 방구석 기록덕후입니다. 여러분, 새해가 시작된 지 벌써 5일이나 되었네요. 아직 기록 잘 하고 계신가요? 기록 관련 영상을 올리며 남겨주시는 댓글을 하나하나 꼼꼼히 읽는데요. 꾸준히 기록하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사실 저도 한때는 1월까지만 다이어리를 쓰고 포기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기록에 재미를 붙인 계기가 생기면서 지금은 기록 덕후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과거 작심삼일의 아이콘이었던 제가 작심삼일을 습관으로 바꾸고 꾸준한 기록러가 된 방법을 들려드리려고 해요. 습관을 바꾸는 건 쉽지 않지만 바꾸고자 생각하고 의식하며 살아가면 조금씩 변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경험하고 바꿨던 기록을 지속하는 방법 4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기록을 지속하는 방법 첫 번째, 작심삼일도 10번이면 한 달. 중학생 때 제 이름과 같은 성함을 가진 한자 선생님이 해주셨던 말씀이 있어요. 작심삼일도 10번이면 한 달이다. 3일하고 끝났을 때 다시 새 마음으로 시작해라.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해주신 말씀이지만 저는 그 말을 좀 깊게 새기고 살았어요. 작심삼일, 그 후엔 다시 작심삼일. 한 달 1년을 생각하면 막연하지만 3일만 해보는 건 비교적 쉬웠어요. 3일 밀린 일기는 1시간이면 다 쓸 수 있더라고요. 하루 이틀 기록이 멈췄다고 1년을 포기하지 마시고 3일마다 새 마음으로 뭐라도 적어보세요. 작심삼일을 반복하면 어느새 꾸준함이 쌓이고 어떤 목표든 쉽게 다가왔어요. 오늘부터 작심삼일 마인드로 포기하지 않고 지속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길 바랄게요. 기록을 지속하는 방법 두 번째, 뭐라도 적자. 20살 때 처음으로 숙제 아닌 일기를 쓰기 시작했고 다이어리 사는 것이 신년을 맞이하는 행사가 됐지만 끝까지 써본 기억이 없더라고요. 새 다이어리를 사서 날짜 쓰다 밀렸다고 시작도 전에 포기하고 하루 이틀 밀린 일기는 한 달이 되고 1년이 되길 반복했죠. 그렇게 건성으로 기록을 이어나가다 처음으로 기록에 재미를 느끼고 기록이 취미가 된 순간이 있었어요. 25살 때 공산품이 너무 비싼 나라에 살았는데 한국에서 1,000원이면 살 법한 노트가 7, 8,000원이었어요. 저는 노트 살 돈 아껴서 빵 하나를 더 사 먹자는 마인드로 살았어요. 그렇게 적을 거리는 늘어나는데 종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종이값 한 푼 아끼겠다고 텅 비어있는 제 다이어리에 간직하고 싶은 것들을 적었어요. 그게 제 기록의 시작이었어요. 빈 다이어리 곳곳에 적은 기록들이 1년 꽉 찬 다이어리가 되었고 그 다이어리를 보고 성취감이 생기고 기록에 흥미가 붙었어요. 며칠 밀리면 포기해버리던 저는 그렇게 빈 다이어리를 노트 삼아 계속 무언가를 적어나갔고 그것이 기록을 지속하는 습관이 되더라고요.
나는 쓸 내용이 없어. 일기 몇 줄 쓰면 아래 공간이 남아. 일상이 똑같아서 적을 내용이 없어. 하루 이틀 밀리면 쓰기 싫어. 가끔 이런 이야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러면 저는 그 자리에 아무 글이나 쓰라고 말해줘요. 책을 읽다 괜찮은 문장, 인스타그램을 보다 알게 된 팁, 먹고 싶은 음식, 가고 싶은 나라, 그냥 그 빈칸을 채울 수 있는 무엇이라도 끝까지 써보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핸드폰 사진첩에 이것저것 캡처본 많으시죠? 그걸 한번 빈 공간에 써보세요. 그렇게 일상 기록이 아니더라도 내 글씨로 꽉 찬 노트 한 권을 만들어 보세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꽉 채워본 내 노트를 가져보고 그 성취감을 한번 느껴야 하더라고요. 해보기도 전에 나는 다이어리를 끝까지 못 쓰는 사람이야 라고 벽을 만들기보단 내가 왜 기록을 지속할 수 없는지 이유를 찾아보고 그걸 조금씩 개선해보세요. 기록을 지속하는 방법 세 번째, 시간 분배하기. 제가 불렛저널에 이제 쓰지 않는 것이 있는데 habit tracker예요. 저는 저와 한 약속을 잘 지켜서 늘 동그라미인 tracker가 필요 없더라고요. 하루 1시간 일본어 공부하기, 유튜브 주 1회 업로드, 블로그 1일 3포스팅, 이렇게 제가 하고자 한 것은 꼭 해낼 수 있어요. 물론 다이어트 빼고요. 회사도 다니고 외주일도 하고 유튜브, 블로그, 공부까지 전부 할 수 있었던 방법은 돌아보면 제 하루에 그 시간을 분배했기에 가능하더라고요. 출근 시간 지하철에선 무조건 일본어 공부를 했고 퇴근길 지하철에서는 블로그를 쓰고 금, 토, 일요일에는 약속을 잡지 않고 외주일과 방기덕 영상 편집을 했어요. 이렇게 제 일상에 무언가를 위해 시간을 내줬을 때 꾸준히 가능하더라고요. 지속적으로 무언가 오래 하기 위해서는 내 하루에 시간을 내어주세요. 물론 저도 유혹이 많았고 내가 하고자 하는 걸 우선순위로 만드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냥 막연하게 일기 써야지, 공부해야지, 책 읽어야지 하는 생각보다는 자기 전 30분은 무조건 일기 쓰는 시간, 출근 지하철에서는 책 읽는 시간, 공부하는 시간, 이런 식으로 시간을 정해주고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회사에 있는 시간같이 바꿀 수 없는 시간 외에 내 시간에 빈 공간이 있다면 이것저것 끼워 넣어 보세요. 물론 이게 말이 쉽지 실천이 어려운 거 제가 제일 잘하는데 변하고 싶다면 그 시간엔 그걸 무조건 해보세요. 그래야 나도 변하고 내 삶도 변할 수 있더라고요. 처음엔 힘들고 유혹이 많아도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그것이 습관으로 자리 잡는 날이 와요. 단번에 난 이걸 습관으로 만들 거야 하는 생각보단 6개월에서 1년 긴 기간을 가지고 천천히 그리고 꾸준하게 연습해보세요. 기록을 지속하는 방법 네 번째, 완벽하지 말고 대충 쓰자. 제 기준으로 다이어리를 중도 포기하는 이유는 글씨가 제일 크더라고요. 새해에 새로운 마음으로 가식 가득한 글씨로 시작하면 글씨는 날이 갈수록 본성을 드러냈고 그걸 보고 있으면 이 다이어리는 망했구나 생각하며 기록을 멈췄어요.
글씨 때문에 멈춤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것을 보고 그냥 내 글씨 그대로 일기를 썼고 그렇게 써보니 기록을 지속할 수 있었어요. 힘 빼고 내가 쓸 수 있는 글씨 그대로 기록을 해보세요. 누구 보여주는 다이어리가 아니라 내가 보는 다이어리니까 내 글씨 그대로 써도 괜찮더라고요. 처음에 제 다이어리를 보면 인터넷 보고 따라한다고 그림도 그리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그건 지속 가능한 기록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 후로 그냥 대충 썼어요. 요즘 인스타그램을 보면 왼손으로 쓴 듯한 글씨로 기록하는 사람도 있고 꼭 반듯한 글씨가 아니더라도 개성 있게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개성 있는 기록러들을 보면 한결같다는 특징이 있더라고요. 못생김도 한결같으면 개성이 되고 매력이 됐어요. 저는 유튜브에 제 목소리가 아직도 어색하고 가끔 유튜브 들어와서 제 목소리 나오면 깜짝 놀라서 끄는데 댓글에 목소리 듣기 좋다는 댓글도 달리고 제 엉망인 글씨도 잘 쓴다는 댓글이 달려요. 그런 걸 보면 너무 나에게 높은 기준을 잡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늘 남이 쓴 글씨가 예뻐 보이고 그걸 따라하며 내 글씨를 낮추고 살았는데 완벽하게 끝까지 따라할 수 없으면 그냥 내가 가진 것을 포용하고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내 글씨는 이래서 저래서 하지 말고 가장 나다울 수 있는 글씨로 기록을 시작해보세요. 내 못난 글씨도 개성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건 100번 말로 들어도 직접 해보기 전까지는 알 수 없는 거 아시죠? 나는 일기를 끝까지 못 쓰는 사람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기를 끝까지 못 쓰는 사람에서 멈추지 말고 내가 일기를 끝까지 못 썼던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뒤를 돌아보세요. 그리고 그걸 개선해야 달라지더라고요. 저는 작심삼일에 일기에 적을 내용도 없었고 놀고 먹기 바빠 일기 쓸 시간도 없었고 내가 쓴 글씨는 보기 싫었는데 그 네 가지를 개선해서 기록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올해는 여러분도 기록이 습관이 되길 바랄게요. 급 마무리 TMI인데 올해부터는 수요일, 일요일 주 2회 영상을 올려볼까 해요. 과연 이걸 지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선포하고 갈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